열라면보단 맵고 틈새라면보단 안 매워.
음. 음. 열무 한상!
열무 근데 맥주 가져왔네.
신라면 더 레드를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출시한 따끈따끈한 이 라면 얼마나 매워졌고 얼마나 깊어졌는지 한번 사실대로 평가해보겠습니다. 일단 소고기 건더기가 있구만.
건더기가 커졌어.
맞아.
음. 음.
생각보다 안 매운데? 아주 조금 더 매워진 것 같아요.
음. 매워.
열라면보다도 안 맵고 틈새라면보단 당연히 안 맵고 불닭볶음면에 비하면 애기입니다.
아, 진짜?
음.
열라면보다 매운데.
이거?
음.
아예 안 매워. 그냥 신라면에 좀 칼칼한 맛을 더 넣은 느낌? 음. 확실한 건 인기가 많을 맛입니다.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역시 신라면.
맛있는데? 음.
음, 맛있어.
매워. 나 왜 이렇게 맵지?
그렇게 안 매운데?
어?
열라면이 이 정도인가?
첫 맛은 신라면 일반 맛이랑 거의 비슷하고 끝맛이 뒤가 이제 알싸하게 남는 맛이 있어.
맞아.
청양고추 먹으면 원래 뒤늦게 남, 남잖아, 매운맛이. 그런 느낌이다. 아, 먹으면 먹을수록 매워지네.
음, 매워.
열라면 정도 됩니다. 음.
음. 와. 혀, 입술 따가운데?
일부러 매운 척 하는 거야?
음.
아, 진심이야?
음.
매운 척 해야 되나, 나도? 별로 안 매운데?
안 매워?
아니, 맵긴 매운데 막 우와 미치겠다 이런 맛은 아니야.
나보다 매운 거 더 다 먹은 것 같아. 인정. 열라면보다 매워. 입술 좀 따가운데?
아, 요즘에 열라면 너무 많이 먹어서 열라면이 얼마나 매운지 까먹었어.
열라면은 솔직히
오! 반숙으로 아주 알이 잘 익었어. 반숙.
음. 근데 맛있어.
오, 맛있어.
이게 맛있게 매운맛.
음. 맞아, 맛있게 맵고 약간 속이 쓰리네. 먹다 보니까 다 먹었네.
음, 계란 있네?
음, 음. 노른자만 가져왔어. <laughs> 금방 먹었어.
자, 면, 면은 끝났고 밥을 한번 비워볼까?
라면은 찬밥.
크, 이거지. 이거 계란 풀어가지고 싹 해야 되는데 원래. 음.
아, 매워, 난.
응?
난 매워.
저는 뭐 그렇게 맵진 않습니다.
음. 건더기가 큼직큼직해졌어.
확실히 건더기가 커졌어.
음.
음, 버섯을 씹을 때 진짜 버섯 향이 나.
버섯이잖아. <laughs>
음, 괜찮네 이거.
와, 맵다.
고기를 씹으면?
고기 맛이 나.
고기를 씹으면 고기 맛이 아니고 무슨 누룽지 맛 같은 게 나요? 뭔 맛이야 이게? 고소한 맛? 진짜 고기가 아닌가?
와. 아.
그러네. 건조지단 W, 건조지단 Y라고 있는데 고기는 아니야. 소고기 맛 베이스야. 근데 표고버섯 맛은 확실히 납니다. 씹으면. 이거.
매워.
고기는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땀박.
얼굴 빨갛게 올라왔다.
열 꽃 피었어. 매운 거야. 매우면 꽃 피거든.
나는.
안 폈어.
자, 오늘로써 확실해졌습니다. 내가 먹는 걸 매운, 제가 매운 걸 더 잘 먹습니다. 맨날 자기가 더 잘 먹는다고.
모르겠어, 알겠어. 나 매운 거 못 먹은 것 같아.
그지?
너무 매워.
그 정도 아예 아닌데.
나는 솔직히 열라면보다 틈새보다 매워. 입술 따가워.
따갑다고?
응.
그 정도 아예 아닌데. 내가 립밤 발라서 괜찮나?
몰라, 나 틈새보다 더 매운 것 같아. 오늘 컨디션 안 좋나?
내가 매운 걸 잘 먹어졌나? 내가 근데 옛날보다 매운 거를 많이 먹다 보니까 잘 먹어진 것 같긴 해. 근데 내 기억에 옛날에 먹었던 틈새는 사람이 먹는 음식이 아니었어.
뭐 매운 강도가 있을 텐데.
더 매운 강도지. 매운 강도가 어딨어, 라면이.
다 있어.
에?
그 숫자 있잖아.
뭔 숫자? 알코올 도수처럼? 그런 거 없잖아. 열라면이, 불닭볶음면보다 열라면이 맵다고?
어, 이게 틈새라면보다 덜 맵네.
음, 그래, 덜 맵지?
응. 열라면보단 맵고 틈새라면보단 안 매워.
음. 음.
내가 여기서 야, 염라대왕 라면은 이만 천이야, 이만 천.
저건 진짜 매울 것 같은데?
<laughs> 난 여기까지는 안 먹어봤고 불마왕 라면까지는 먹어봤어.
음.
불마왕 라면도 먹어봤고
불마왕도 엄청 매운 건데?
열라면.
이거에 거의 두 배인데?
응. 그건 아마 그건 진짜 죽을 만큼 매워. 먹어봤어. 핵 불닭볶음면이 매운 거.
음. 불닭볶음면 사천사백이면은 이제 먹으면 아무렇지도 않을 것 같은데, 그냥? 옛날에 막 매워 못 먹었는데.
이게 열라면보단 맵고 틈새보다는 덜 맵네. 틈새가 많이 매운 거구나.
틈새가 그래 매웠었어, 옛날에도.
틈새 좋아했는데. 우리가 평소에 그냥 쉽게 접하기에는 열라면의 그 라인이 평소에 그냥 먹기에는 딱이다, 그치? 음. 열라면 너무 자주 먹어가지고.
음.
열라면 먹다가 신라면 먹잖아. 되게 싱싱하다. 아, 싱싱하다. <laughs> 밍밍하다. <laughs> 싱싱하대. 응, 끝난 거지?
그런 것 같아.
배, 배 아파. 목 메려.
아.
폭수요.
아이스크림 먹으면 괜찮으니까?
응?
먹을래? 음, 먹어줘.
안 먹어. 배불러.
똥 말려.
더요.
먹어줘, 뭐 덧나냐?
<laughs> 건강한 게 아니라 안 먹고 싶다고.
응.
아니, 안 먹고 싶다고. <laughs> 자꾸 줘, 왜?
좋아.
끝!
구독, 구독, 구독 부탁드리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